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오늘은 한양수자인 오브센트 2단지 완벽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정로즈 블로그에 오시면은요, 해당 단지 포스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과 함께 자료들 보시면은요, 훨씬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 단지는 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걸포 북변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무려 3058세대의 완전 대단지죠. 그리고 단지에 이 큰 북변 공원을 품은 단지라 숲세권 공품화 단지라고 불리는 단지입니다. 우리 단지는 꼭 주목해 보셔야 되는 게 이 김포의 구도심 내에서 거의 차기 대장급으로 불리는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자, 멀리서 이렇게 한강뷰도 보일 거라 예상이 되는 단지인데요. 하나씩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단지는 북변 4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입니다, 여러분. 자, 지하 1층에서 4층까지 지상 최고 35층 29개 동으로 지어지게 됩니다. 자, 일반 분양은 소형부터 103 대형까지 많이 나오고요. 총 3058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2116세대라 굉장히 일분이 풍부합니다. 자, 김포하면은 많이들 김포 한강 신도시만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이 구도심이 이제 재개발을 하면서 천지개벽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올 봄에 초봄이었죠. 재개발 북변 3구역이 먼저 분양을 했었습니다. 올 초만 해도 김포의 분위기는 그리 좋지 않았죠. 6.5억대 전용 84가 분양을 했는데 그때는 미분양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8월 초에 다 완판이 순식간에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북변 4구역 한양수자인 오브센트가 이렇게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북변 5구역이 차례대로 분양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가 이제 재개발로 완공이 되고 나면은요, 거의 6,444세대의 신축이 거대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걸포 북변역 바로 맞은편에는 한강 메트로 자이라고요. 지금 김포 구도심에서 1등을 달리고 있는 단지죠. 메트로자이 1단지, 2단지, 3단지에서 걸포주구에도 이제 수천 세대가 들어왔는데 맞은편이 이제 재개발을 완료하게 되면은요, 이 북변역 중심으로 거의 1만 4천여 세대의 거의 미니 신도시급의 아파트들이 들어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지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이쪽이 김포 한강 신도시고요. 자, 이쪽이 김포의 구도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드라인은 이미 개통을 했죠. 그리고 이제 김포 쪽이나 검단 쪽에 분양할 때는 늘 이렇게 교통호재를 많이 강조를 하는데요. 걸포 북변역이 생겨서 역세권 아파트가 됐는데, 자, 인천 지하철 2호선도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언제 완공이 돼서 개통이 될지 모르지만 이제 나중에 완공이 된다면 더블 역세권이 될 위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김포하면은 5호선 연장 계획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자, 이 인근에서 뭐 한정거장만 가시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GTX-D까지 추진 중인데 들어오게 된다면은요, 이 김포와 검단 신도시의 교통이 굉장히 획기적으로 좋아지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단지가 걸포 북변역 바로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가장 입지가 북변 3, 4, 5 구역 중에서 우수하다라는 평이 있고요. 그래서 한강 메트로 자이를 이을 차기 대장급이다, 이렇게 현지인들도 보고 계십니다. 우리 단지가 분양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북변 5구역이 분양을 할 건데 그때는 분양가가 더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자, 우리 단지는 이 뒤쪽에 김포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지도에는 안 담겼지만 김포 4, 5고등학교가 굉장히 또 유명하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학원가들도 나름 있어서 이쪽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CGV라던가 바로 맞은편에 김포 우리병원, 그 다음에 하나로 마트 등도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다는 게 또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단지는 김포 당의 100%라 사실 김포 사람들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기타 지역 분들도 넣을 수는 있지만 이번엔 분위기가 달라져서 김포 당에서 거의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35층까지 있고요. 29개동 3058세대 중 일반 분양이 2116세대입니다. 자, 우리 단지 민간택지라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지 않죠? 거주 의무 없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이 6개월이라 굉장히 짧은 것도 장점이 되겠죠. 그 다음 19세 이상이자 누구나 세대주, 세대원, 동거인까지 넣을 수 있고요. 유주택자도 청약은 가능합니다만 다주택은 굉장히 청약에선 불리합니다. 자, 청약통장 가입기간 1년 이상이셔야 넣을 수 있고요. 8호 제곱 이하 40가점, 추첨은 60%, 8호 제곱 초과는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예비입주자는 500% 뽑고요. 김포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 100% 하게 됩니다. 자, 특별 공급은 추석 연휴 지나고 19일 목요일에 접수받고요. 1순위는 그 다음날 20일 금요일에 접수를 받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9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자, 우리 단지 대단지이기 때문에 공사기간도 꽤 길죠. 28년 2월에 입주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비율은 10, 60, 30%고요. 중도금 대출은 60% 다 나옵니다. 그리고 비규제는요, 세대당 2건의 허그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고요. 발코니 확장비 별도, 전매 가능일은 25년 3월 27일부터입니다. 분양가가 가장 궁금하시죠? 분양가부터 바로 살펴볼게요. 자, 우리 단지 분양가 거의 평당가 평균은 2,085만 원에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일 작은 50 타입 22평형이 최고층의 분양가가 3억 9,300만 원에 나왔고요. 자, 일반 분양의 최고층수 34층까지 있습니다. 쭉 보시다시피 지금 대형들 빼고는요, 일반 분양의 최고층수가 상당히 고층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조합원 수는 적고요, 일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층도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59 ABC, 59는 대략 5억 2천 3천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끼어있는 76 타입이 있죠. 6억 2천, 6억 3천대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84 타입은 6억 8천 9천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분양했던 북변 3구역의 84가 대략 6억 5천대였는데 지금 이거 7억이 넘어갈 거다라는 카더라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분양가가 사실 3구역보다는 그냥 5천 정도 올랐다. 이 정도는 7억대를 넘을 거라고 기대했던 분들한테는 좀 저렴하게 나왔네. 요런 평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90 타입, 요거는 7억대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저층만 남아있죠. 그 다음에 103 타입이 이제 40평형인데요. 자, 요거는 꽤 많습니다. 120개나 이번에 일반 공급이 나오고요. 무려 30층까지 1분이 나옵니다. 자, 분양가는 8억 7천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103B는요, 적어요. 6세대밖에 없고요. 4층 이하만 나오게 됩니다. 자, 저는 늘 분양가 두 가지 버전으로 올려드리는 거 아시죠? 자, 요거는 최저층의 분양가, 요거는 최고층의 분양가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자료는요, 멤버십 회원 전용 자료입니다. 제가 이런 회원 전용 자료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매주 토요일마다 2시간씩 멤버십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함께 임장도 가고 있으니까요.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의 혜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자, 주변 시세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올 봄에 분양을 했던 북변 3구역 5mm 파크 리브가 59 같은 경우는 뭐 4억 4천 7천, 그 다음에 84 같은 경우가 뭐 최고 6억 5천까지 있어서 이 북변 3보다 대략 5천 정도 분양가가 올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싹 다 완판이 되었죠. 그리고 이제 3보다는 4구역 입지가 더 좋다는 거는 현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바입니다. 자, 제가 한눈에 보기 좋게 블로그에 이렇게 포스팅을 해놔서요. 59 타입끼리도 비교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74 타입, 84 타입까지도 이렇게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김포 구도심에서 대장은 바로 메트로자이죠. 메트로자이가 올 초만 해도 6억 초중반대였는데요. 지금 꽤 많이 가격이 회복돼서요. 메트로자이 2단지가 최근에 7억 1000까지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메트로자이 1단지가 6억 9천, 뭐 3단지도 6억 9천이죠. 자, 요 단지들이 2020년에 입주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는 28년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추후에 8년의 연식이 차이가 나게 됐죠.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싸게 나오진 않았지만 주변 시세가 비슷하게 나왔을 때 이 연식과 상품성에 더 우수함이 있으면은요, 요거는 분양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모델하우스 관람객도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고요. 메트로자이에서도 이쪽으로 갈아타려는 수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한번 내 집 마련을 해보자 하는 김포 당의 수요분들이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단지가 한양수자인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는 메트로자이 전고점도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제가 캡처해 왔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유닛이 워낙 많아서 유닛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50 타입입니다. 1, 2인 가구나 신혼부부들이 살기 딱 좋은 타입이죠. 판상형 3베이고 화장실은 2개입니다. 자, 다음 59A 타입하고 C 타입인데요. 판상형 4베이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도 기역자로 꺾여서 꽤 크죠. 확실히 발코니가 삭제된 서울의 유닛보다가 이런 경기도나 신도시들의 평면을 보면은 정말 신도시 평면들이 너무 좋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타입은 59B와 D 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그 다음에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무난하게 잘 뽑은 평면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76A 타입하고 C 타입인데요. 판상형 포베이에 현관 앞에 굉장히 큰 팬트리도 있고요. 드레스룸이 또 굉장히 크네요. 그 다음에 화장실 2개의 구조. 그리고 주방도 11자형의 주방에 주방 팬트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발코니도 굉장히 크게 나왔네요. 76 타입 치고 굉장히 잘 뽑은 평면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76B 타입입니다. 76B 타입은 타워형 구조고요. 방 3에 화장실 2개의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 타입입니다. 판상형 포베이에 알파룸도 있네요. 84A 타입 치고 굉장히 잘 뽑은 평면이죠. 드레스룸도 길게 잘 뽑았고요. 주방도 11자형의 주방입니다. 예, 상당히 잘 뽑은 84A 타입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84B 타입과 D 타입입니다. 자, 타워형의 구조죠. 한양수자인은 타워형들이 양창의 구조가 아니라는 거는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자, 평범한 타워형이고요. 방 3의 화 2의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90A하고 90B 타입입니다. 판상형 포웨이고요. 84A 타입하고 똑같은데 앞에 돌출형 발코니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 타입은요. 우리 단지의 가장 큰 대형 타입이죠. 103A하고 103B 타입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판상형 5베이입니다. 예, 구조가 굉장히 좋게 잘 나왔죠. 그 다음에 드레스룸도 길고요. 주방이 굉장히 폭이 넓어 보입니다. 11자형의 주방에 주방 안쪽에 팬트리 있죠. 발코니도 크고요. 팬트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 둘, 세 개나 되네요. 그런 타입은 자녀가 3명인 다자녀분들이 정말 선호하실 거다 예상이 되는 타입입니다. 자, 우리 단지 배치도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북변 공원이 중간에 쏙 들어가게 되고요. 또 요 안쪽에는 김포 성당도 있게 되죠. 조합원님들이 아무래도 지하철역과 가까운 101동, 102동들 많이 가져가셨죠. 그리고 59 타입 같은 경우는요, 예, 요쪽에 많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핑크 계열이고요. 그 다음에 76 타입 같은 경우는요, 청록색 계열로요. 504, 5, 6동에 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84 타입 같은 게 이제 요 앞쪽 동 푸른색 계열이고요. 이쪽에 좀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03 타입 중에서 조합원님들이 안 가져가신 게 이제 204동이 다 거의 1분으로 나왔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지가 굉장히 커서요. 이 동호수는 여러분들이 못 고르는데 이 어느 동에 당첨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추후에 이 매매 가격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이런 401동 같은 경우는 이 단독으로 좀 떨어져 있어서 나중에는 좀 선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혹여나 이게 선착순 줍줍이 나오게 된다면 주우실 때 아라를 꼭 공부하시고 제대로 파악하셔서 잘 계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짠! 요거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상당히 고층까지 일반 분양이 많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조합원 수보다 이제 1분이 더 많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청약을 넘는 일반 청약자분들도 얼마든지 고층에 당첨될 수 있다는 게 우리 단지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단지 설계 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단지 설계입니다. 우리 단지 112동의 35층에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멀리 한강뷰가 약간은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멋있게 파노라마형 문주, 그 다음에 입면 커튼월루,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된다라고 하네요. 대단지답게 커뮤니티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지하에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 들어서고요. 실내 체육관, 사우나 등 들어서고요. 작은 도서관, 가든 레스토랑도 들어서게 됩니다. 그 다음에 112동에 35층에 스카이 라운지, 골프 연습장, 탁구 연습장, 뭐 코인 세탁실, 주민 카페 안 들어가는 게 없죠. 그리고 작은 도서관, 웰컴 카페, 경로당, 뒤쪽엔 또 별도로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공유 오피스까지 들어선다라고 합니다. 자, 모델하우스는요, 현장에 이렇게 끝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김포의 분양단지가 나왔습니다. 청약을 넣는 김포 당해분들, 그리고 그 접경 지역의 특공으로 이 단지 노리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강의 신청 바로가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